굿모닝 배추야. 오늘은 상달 10월 1일입니다. 옛날부터 우리나라는 10월을 제일 먼저 두었죠. 1월이죠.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고유 상달은 10월이었습니다. 그래서 10월을 제일 앞에 두었기 때문에 상달이라고 했는데, 배추도 꼬갱이가 차면서 이제 점점 몸집을 키워가고 있죠. 쪽파들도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제 옮겨 심은 항암 배추도 잘 크고 있죠. 저쪽은 순무, 이제 황금 배추도 제법 컸습니다. 황금 배추는 죽은 것이 하나도 없죠. 100% 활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쪽파도 엄청 컸고, 이제 화분에는 겨자와 상추 뿐입니다. 가을은, 특히 10월은 풍성한 계절입니다. 앞마당의 채소들도 활짝 웃으면서 잘 커가고 있습니다.